여러분들, 현 시점 대한민국 최고의 classic physique 두 명을 꼽으라면은 박재훈, 서주성 선수 두 명이라 생각합니다. 작년 몬스터짐에서 두 선수의 대결이 굉장히 큰 화제가 되었는데 보디빌딩 팬분들이라면은 작년 몬스터짐에서 박재훈 선수의 우승을 의심하는 분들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저 역시 무난히 박재훈 선수의 우승을 예상했는데 서주성 선수가 예전과는 180도 다른 몸을 들고 나와서 박재훈 선수를 턱밑까지 추격하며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이후 서주성 선수는 올해 텍사스 프로에서 4위를 차지했고 저번 주 열린 아시안 챔피언십에서는 우승을 차지하면서 박재훈을 위협했던 실력이 절대 우연이 아님을 본인이 잘 입증을 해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이 두 선수가 다시 맞붙게 된다면 누가 이길까요? 두 선수의 대결을 분석하기 이전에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구독 안 하고 보는 분들의 비율이 78.3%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82%였는데 그나마 좀 좋아졌습니다. 이왕 보시는 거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 목표가 10만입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박재훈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컨디셔닝과 하체 근육입니다. 하체 보세요. 너무 좋고 하체 운동 강도 또한 엄청난 걸로 유명하죠. 상체 근육에서는 복근이 굉장히 뛰어나고 체형이 classic physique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박재훈 선수의 체형이 classic physique에 어울리는 억수로 좋은 체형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그렇다고 나쁜 체형도 아닙니다. 다만 classic physique 종목에 외국 선수들의 체형이 너무 좋을 뿐입니다. 시범 한번 봐보세요. 체형이 얼마나 좋아요. 키도 크고 광배근이 억수로 넓죠. 사실 이런 체형이 동양인에게서 나오기는 어렵죠. 이런 선수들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박재훈 선수의 체형이 조금 안 좋아 보일 뿐이지 체형 자체는 나쁜 체형은 아닙니다. 서주성 선수의 장점도 박재훈 선수 못지않은 하체 근육과 가슴 어깨 근육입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아직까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보디빌딩에서 성공하겠다는 야망도 굉장히 큰 것 같고요. 작년 두 선수의 시합 사진을 보면 확실히 체형적인 면에서는 서주성 선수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서주성 선수의 허리가 굉장히 가늘어서 X테이퍼가 뚜렷합니다. 그에 비해 박재훈 선수는 서주성 선수에 비해 허리가 다소 굵어 보입니다. 박재훈 선수의 허리가 그렇게 굵은 편은 아닌데 서주성 선수의 허리가 워낙 가늘어서 비교해서 봤을 때 굵어 보입니다. 그리고 탄 색깔도 서주성 선수에 비해 밝다 보니까 허리 굵은 게 더 부각돼 보입니다. 등 포즈를 보시면 두 선수의 약점으로 지적받는 근육 부위가 바로 등 근육이죠.
두 선수 다 등이 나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외국 선수들의 등이 워낙 좋기 때문에 두 선수의 등이 안 좋아 보일 뿐이지. C번 보세요. 등이 너무 좋죠. 이런 선수들하고 비교하면 등이 당연히 안 좋아 보이죠. 후면 양 이두근 포즈 때 두 선수 다 등의 분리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두께감에서는 박재훈 선수가 훨씬 앞서고 두 선수 다 등의 너비감이 외국 선수들에 비해서는 다소 부족해 보입니다. 복근 포즈를 보시면 박재훈 선수의 하체가 진짜 좋은데 그런 박재훈 선수한테 서주성 선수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서주성 선수 어깨도 진짜 좋고요. 상체에서 복근만 놓고 보면 서주성 선수의 복근도 매우 뛰어나지만 타고난 복근의 크기나 모양이 좋은 박재훈 선수가 이 복근 포즈에서는 서주성 선수보다 더 좋아 보입니다. 작년 몬스터짐에서는 박재훈 선수가 서주성 선수의 도전을 뿌리치고 우승을 차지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작년이고 올해 서주성 선수는 작년보다는 조금 더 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프로쇼를 두 차례나 뛰면서 무대 경험이 많아진 것 또한 서주성 선수에게는 분명히 큰 자산이 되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두 선수가 만약에 다시 베스트 컨디션으로 붙게 된다면은 누가 이길까요? 이게 박재훈 선수 최근 몸인데 110kg이라고 하더라고요. 시합 때보다 몸무게가 10kg 정도 더 많이 나가는데도 역가슴 포즈 때 궁뎅이가 나갈 정도로 몸 상태가 억수로 좋습니다. 비시즌을 억수로 잘 관리하고 있네요. 근데 여가 어디고 항상 탈의실에서 촬영을 많이 하더구만. 개인적으로는 성장 가능성이나 체형 면에서는 서주성 선수가 조금 더 앞선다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내년에 다시 두 선수가 맞붙게 된다면은 근육의 완성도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박재훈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박재훈 선수가 다시 붙어도 아직까지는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이고 시합은 붙어봐야 알겠죠. 변수가 워낙 많으니까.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두 선수가 다시 맞붙게 된다면은 누가 이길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구독하면 근성장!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